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도 5월 16일이고요. 7시 50분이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제 제가 이틀 동안이죠. 이틀 동안 말씀드린 대로 매수하지 말라고 분명히 개인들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빠진다고, 아무 이유 없다고, 이거 올라가는 거 헛수라고, 제발 정신 차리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됐죠. 예상대로 됐고, 다음에 환율 보라고 말씀드렸죠. 환율 또 올라갔어요. 환율 또 올라가면서 외국인들 진짜 크게 나갔죠. 뭐 기관들이 샀는데 이거는 뭐 샀는 거 같지도 않죠. 샀는 거 같지도 않고 1.2%, 1.6% 빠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1.2%, 1.6%예요. 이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더 빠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지금 제가 볼 때는 1200원까지 그냥 갑니다. 최소 1200원 갑니다. 최대 한 1210원 이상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지금 시장이나 증권가에서도 전부 다 한 1210원까지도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외국인 더 빠져나가요. 외국인 더 빠져나가면은 그냥 여기 보시면 2050짜리 다음에 700짜리 그냥 뚫고 내려옵니다. 그냥 뚫고 내려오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면은 외국인들이 원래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우리나라 주식을 매매를 해요. 그러면은 가지고 나갈 때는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가지고 나가야 되겠죠. 근데 달러 가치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은 자기가 들어올 때보다 나갈 때 그 환차 손이 생기죠. 손해가 생기죠. 손해가. 그 환율 차이기 때문에 손해가 생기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환율이 올라가면은 얘들이 팔고 나가는 거예요, 그냥. 왜냐면은 얘들은 뭐 100만원, 200만원이 아니고 억 단위죠. 100억, 1000억, 조 단위까지도 올라가죠. 그러면 그게 1원이나 2원씩만 해도 돈이 몇 천만 원, 몇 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 환차 손해 몇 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요렇게 해서 지금 환율 때문에 환차 손해에 의해 가지고 나가는 외국인들이 많아졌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는 무조건 환율을 보셔야 됩니다. 환율 안 보고 매매하시면은 답이 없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환율 안 보시고 매매하시면은 그냥 당합니다.
가끔 프로님 어서오세요.
오늘같이 당합니다. 그러니까 환율 꼭 보시고, 환율이 빨간색이다, 올라간다 이러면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려가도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무조건 내려간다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무조건 무조건 올라가면은 빠지는 거는 무조건이에요. 거의 <laughs> 거의 무조건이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빠진다고 환율이 내려간다고 무조건 외국인들이 사서 들어오진 않아요. 좀 좀 그렇죠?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비단꽃님 어서오세요.
기관들이 들어왔지만은 이게 기관들이 들어온 게 들어온 게 아니죠. 들어온 게 들어온 게 아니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대응할 자리는 2050짜리랑 다음에 700짜리 요 두 자리 대응하세요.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환율이 1200원 찍는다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을 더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현금화를 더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 더, 여기서 개인들이 사면은 여러분들 제발 사지 마세요.
해피스마일 11님 어서오세요.
눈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개인들이 사가지고는 절대 지수 못 올립니다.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종목도 마찬가지고 개인들이 산다고 절대 지수 안 올라갑니다.
하라님 어서오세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개인들만 샀는데 어제 코스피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허수라고. 절대 개인들이 사가지고는 못 올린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날 오늘 바로 빠지죠. 개인들이 사가지고는 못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개인 사가지고는 지수가 올라갔네 이러면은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개인들이 사가지고는 절대 지수 못 올립니다. 그럼 어제도 이렇게 개인들이 사서 가지고 올라갔죠. 그럼 오늘 또 개인들이 샀는데 왜 못 올라갈까요? 요렇게 해서 시황은 마칠게요. 요런 시황은 마치고, 자, 첫 번째 뉴스는 트럼프, 왜 이렇게 흔들리니? 트럼프 보호, 정보통신보호 국가비상사태 선포, 화웨이 거래 차단 시도. 이거 보셨죠? 요거 때문에 오늘 빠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제장 미국장 올라갔는데도 요 뉴스 하나 때문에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뭐 트럼프가 국가 비상사태 선포, 그러니까 뭐 실무진들이 막았어요. 막았는데도 얘는 트럼프가 독단적으로 선포해버렸죠. 하면서 거의 화웨이의 70개에 대한 계열사들을 전부 다 차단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미국에 들어오는 화웨이 장비들을 전부 못 쓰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 당연히 국가 보안 이유로. 그냥 전면전을 하자는 거예요. 그냥 중국 말 안 들으니까 이제 너희들 뭐 내가 총 동원할 수 있는 수단을 다 쓰겠다는 거죠. 관세뿐만 아니라. 이런 부분까지도 지금 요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 장도 좀 많이 빠진 요소가 좀 보이고 있고요. 거기다가 뭐 추가적으로는 뭐 중국의 격화 와중에 또 4월 경제지표, 지금 경제지표 같은 경우는 뭐 그다음에 소매 판매나 아니면은 뭐 수출, 수입은 오히려 늘었을 거고 수출도 많이 줄었고요. 계속적으로 중국이 말을 하고 있던 경제지표들이 3월달까지 좋았는데 왜냐? 미중 무역이 어느 정도 해결될 것 같았고, 다음에 그 정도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들어왔었고, 그런데 미중 무역이 악화돼 버리니까 여기서 수출 줄어버리고, 왜냐면 관세 부과를 많이 할 것 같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외국 기업들이 빠져나가고, 그다음에 자국의 내수를 돌린다고 하지만은 그는 어느 정도 내수가 얼마나 돌아갈지도 모르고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4월 경제지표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중국도 경제지표 계속적으로 안 좋아질 거예요. 계속적으로 안 좋아질 거고, 이게 나아지려고 하면 미중무역의 관세 부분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그 관세 부분을 해결하는 것도 둘째치고 화웨이까지 나오고 아마 다른 제재들도 많이 들어갈 겁니다. 많이 들어가면은 중국 못 버텨요. 제가 생각할 때는 요번 년 버티면 많이 버티는 겁니다. 지금 무슨 생각으로 버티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미국이 이번에 3천억 달러 25%를 부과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600억 달러 25%입니다. 그러니까 실탄이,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실탄이 없어요. 실탄이 없기 때문에 중국이 버틸 만한 이유는 몇 개가 안 남았어요. 요거 만약에 이것까지 다 써버리면은 중국은 진짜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일단 지급 준비율이라고 하죠. 우리나라 IMF가 맞았던 이유도 지급 준비율이 없어서 IMF를 맞았는데 이것까지 내리고 있죠.
대세야가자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뭐 달러들을 국채를 팔아버린다든지 달러를 계속적으로 써버린다든지 그런 경우도 지금 중국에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세야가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독일도 지금 그러니까 그나마 긍정적인 거는 EU 쪽에서 독일이나 다른 나라 쪽에서 계속 성장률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제조업이 좀 올라오고 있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제재를 걸어가지고 유로화가 올라가면은 환율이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그나마 우리 증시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계속 좋은 유럽에서도 좋은 뉴스가 좀 나오고 있어요. 좀 성장률이 오르고 있다. 요런 거는 좀 우리한테 좋은 뉴스입니다. 그리고 세 번, 뭐 요거는 파운드리 시장 뒤집힌다라고 하는데 파운드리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뭐 우리나라 TSMC의 1년 기술력이 1년 앞서 있고 인텔의 2, 3년 정도가 앞서 있어요, 기술이. 그런데 지금 TSMC 같은 경우에는 팹리스라고 하죠. 팹리스 업체들의 그 미국에 있는 업체들이 TSMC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거의 전 세계의 파운드리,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의 80%를 TSMC가 생산을 합니다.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한 채 10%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채 10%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뺏어오려고 하죠. 그만큼 또 기술력도 많이 좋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속적으로 TSMC 거를 뺏어올 겁니다. 뺏어올 거고, 그러면은 계속적으로 물량을 늘리고 다음에 신규 거래처를 늘리겠죠. 미국에 있는 신규 거래처를 늘리게 될 거고, 그래서 지금 삼성의 파운드리 시장은 점점 더 커질 겁니다. 그래서 파운드리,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거는 하반기에 더 빛을 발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반도체는 하반기에 올라옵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관망을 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지금 계속적으로 얼마나 더 지수가 떨어질지 모르고 이 미중무역이 얼마나 더 격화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판단을 하시는 게 좋겠죠. 얼마나 더 떨어질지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은 매수할 때는 아닙니다. 제가 생각할 때 매수할 때는 아니고 일단 현금 보유하고 계셨다가 어느 정도 진전이 나오고 좀 반등이 나온다 생각할 때 들어가시면 돼요. 그거는 제가 판단을 내릴 수는 없죠. 언제는 뭐 언제 올라갑니다 할 수는 없는 거고, 저도 계속적으로 뭐 뉴스나 아니면 시황을 읽고 있기 때문에 뭐 제 방송 계속 들으시면은 신호 정도는 드릴 수는 있어요. 신호 정도는 드릴 수 있는데 지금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환율 급등 속 외국인 채권 지급 자금 순유입. 일단 환율이 급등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지금 채권을 사고 있어요. 우리나라 채권을 사고 있는 부분이고, 그런데도 지금 계속적으로 증시가 안 좋아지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나 다음에 수출 부분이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하락이 계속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지금 채권도 다시 팔고 나갈 수도 있다. 외국인들이 이탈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우리나라의 펀더멘탈이 좀 그나마 좀 탄탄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수출까지 부진해버리면은 그마저도 외국인이 그마저도 포기를 하고 나갈 수도 있다는 부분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이 환차손, 환율에 의해 환율 때문에 증시를 빠져나가고 있지만은 전체적인 경제를 봐서는 아직까지 그렇게 걱정할 부분은 맞아요.
대기만성하자님 어서오세요.
걱정할 부분은 아닌데 심각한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기만성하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경상수지가 흑자가 돌아서는 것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러니까 계속 경제가 좀 활발하고 다음에 수출을 좀 많이 하고 이래야 되는데 뭐 중국하고 미국하고 싸우고 있으니 이게 올라가기야 하겠냐마는요. 어쨌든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환율만 계속적으로 외국인이 나가니까 안 좋네라고, 증시에는 안 좋죠. 증시에는 안 좋은데 경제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좀 그렇게 아주 심각한 상황까지는 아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수입차 관세 여부 결정 6개월 유예, 요거 때문에 어제 미국장이 올라갔죠. 자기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부분 때문에 어제 미국장이 올라갔어요. 그 말은 이게 오늘은 <laughs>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미국장이. 안 그래도 요 국가비상사태 선포 플러스 안 그래도 또 경제 지표까지 안 좋게 나와버렸기 때문에 요 오늘장은 아마도 좀 빠지지 않을까, 미국장이 빠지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 장도 같이 빠질 가능성이 높죠. 요즘 장은 호재에 둔감하고 악재에 민감합니다. 그 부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Made in Japan 없인 생산 힘든 제품 수두룩, 반도체 쪽입니다. 옛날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미국과 일본에 대한 반도체 장비, 그것도 후공정 말고 전공정. 후공정은 우리나라도 좀 많아요. 근데 전공정은 우리나라에 만드는 회사가 단 한 곳이 있는데 그것도 제대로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삼성이 계열사 중에 딱 한 곳이 있는데 대부분의 전공정 과정들은 미국과 일본에서 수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죠. Made in Japan 없이는 생산하기 힘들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특히 거의 스텔라나 모리타 이런 쪽에서 반도체 장비들을 많이 사오고요. 그 장비 자체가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한 대당 막 1,000억 원, 1,000억 원 정도 할 때도 있고, 다음에 뭐 특히 뭐 스마트용 뭐 패널 장치 같은 것도 지금 패널도 그래요. 패널도 우리나라 그나마 디스플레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70% 80% 정도를 생산 장비를 개발을 합니다. 다 생산을 하고요. 하지만 그 핵심적인 장비들은 일본에서 가져오죠. 그래서 LG 디스플레이와 삼성 디스플레이가 줄을 서 있어요. 전 세계에서 줄을 서가지고 한 대에 한 1,000억 원, 2,000억 원짜리를 살려고 줄을 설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생산 장비를 만드는 회사는 그렇게 없어요. 단 장비를 들여와 가지고 그거를 생산하는, 제품을 생산하는 데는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최고죠. 그래서 얘들 만약에 일본이나 미국 쪽에서 생산 장비들을 막아버린다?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laughs> 진짜. 그때는 답이 없어요. 빌고 빌어가지고 갖고 오는 수밖에. 그 정도로 반도체 장비들은 아주 좀 전공 장비들은 좀 비싸기도 하고, 다음에 수출에 의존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반도체가 미국과 일본에 좌우될 수도 있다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들 뭐 요 부분만 알고 계셔도 됩니다. 어쨌든 지금 뭐 삼성이나 SK 하이닉스가 이런 장비들을 못 들여오진 않을 거예요. 못 들여오진 않을 거고. 근데 계속적으로 엔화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실적이 나빠질 수는 있겠죠. 뭐 투자 비용에 대해서 그런 부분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미국이 규제 한 개 생길 때 22개 없앤 미국인데 다시 세계 제조업 중심으로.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 일단 뭐 간단하게 할게요. 지금 전 세계 요걸 보시면 되는데, 아 맞다, 요건 내가 해놨구나. 요거를 좀 같이 볼게요. 보시면 미국과 일본, 독일, 중국이 있어요. 다들 법인세 인하, 그다음에 규제 완화, 안보, 공학 요런 거 집중 투자하고 있고, 일본 또 엔저 정책, 그다음에 AI 투자들 요런 부분을 보시면은 전 세계의 선진국들이 다시 제조업을 자기 나라 쪽으로 끌고 옵니다.
괴수연님 어서오세요.
왜냐? 금융만 발전해가지고는 절대 더 이상의 성장은 없습니다. 얘들도 알죠. 선진국들도. 그러니까 금융만 발달하면은 옛날에 로마처럼 망하는 겁니다. 그런 거를 미국과 일본과 뭐 독일이나 중국은 일단 뭐 집어넣는다 생각하고, 얘들도 제조업 없이는 점점 쇠퇴의 길을 걷는다는 거를 알아요. 알기 때문에 제조업을 다시 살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LG, 삼성, 현대, 롯데까지 전부 다 우리나라에서 돈 번 거 가지고 <laughs> 미국에다 쏟아붓죠. 그래서 롯데의 이제 신동빈 회장이 트럼프를 만나기도 하고 1조 원대 석유 개발에 대한 투자를 해버렸죠. 요런 걸로. 그리고 트럼프는 전 세계에 있는 미국 기업들을 자기 나라로 들어오게 만들려고 하죠. 왜냐? 제조업 없이는 나라가 성장하거나 발전하기가 힘들어요. 그만큼의 뭐 IT도 있지만은 어쨌든 제조업이 없는 나라들은 그만큼 발전이나 요런 부분에 힘들 수가 있다고
승천지천 사과나무 07님 어서오세요.
경험상 알고 있는 거죠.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도 어떤 현에다가 시세이도 화장품 공장을 만든다고도 하죠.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선진국들이 자기 자국에다가 제조업을 만들기를 이제 원하기 시작합니다. 즉 어쨌든 인건비는 둘째치고 고부가가치 상품 같은 경우에는 굳이 추천 감사합니다.
승천지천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부가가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가 올라도 그만큼 생산을 해내면 돼요. 그만큼 고부가가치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뭐 자기 국내에서, 우리나라가 똑같죠. 반도체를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뭐 자동차나 아니면은 뭐 좀 뭐 IT 기업들이나 아니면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일본 같은 시세이도 같은 거는 중국에 엄청나게 팔리죠. 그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자국에 공장을 지어가지고 생산을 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다른 선진, 그러니까 좀 신생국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어쨌든 그 지금의 선진국이 아닌 곳에서는 그냥 찍어내는 공장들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괴수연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기에는 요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이런 세계 제조업 중심으로라고 나오는 거는 결국에는 고부가 가치 상품들이 다시 다른 나라에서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전부 다 자기 자국으로 끌어들이려고 합니다. 결국 이렇게 돼버리면은 동남아 쪽에서도 일단은 뭐 중국은 거의 뭐 망해가는 수준이죠. 베트남이나 이런 쪽은 나갈 건데 그냥 찍어내는 쪽으로 나갈 거고, 일단 어쨌든 제조업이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이제 다시 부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선진국들이. 요런 부분을 좀 체크하시고 가시면 좋으실 거예요. 요거는 뭐 그냥 상식적인 부분이에요. 결국에 요게 언제 어떻게 증시에 받아들일지는 봐야 되겠지만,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뉴스 마무리 할게요.